어디?
자, 이렇게 길쭉 길쭉 놓고 눌러. 된다. 또 길쭉 길쭉.
이만큼 해도 돼? 너무 얇으면 안 돼?
너무 얇으면 붓기를 못 보자. 붓기도 안 만들었네. 길쭉 길쭉.
길쭉 길쭉 길쭉
막아 막아. 눌러 눌러.
길,
거기는 땅이 없는 아닌데 바다인데. 나중에 그거는 파랑색으로 하자.
쭉, 네.
자, 여기 색칠했는 데만 막아 막아.
필요 없는데?
거기는 호수야. <laughs> 여기 막아 막아.
막아, 막아. 여기? 여기도?
오케이. 잘한다. 하나 더.
굳어버리면 안 돼?
아니, 빨리 안 굳어. 괜찮아.
여기 땅이야?
막아 막아.
우리 얼굴 보이면 안 되잖아.
네, 괜찮아.
막아, 막아.
거기는 물이야, 물.
여기는?
거기는 괜찮아.
여긴 땅이야?
응. 막아 막아.
막아, 막아. 여기 맞아?
거기는 바다야.
여기?
야, 너 <laughs> 그림을 잘 보고 해. 막아 막아. 옳지. 여기도 막아 막아. 들어. 엄마.
여기 맞아?
아니, 거기는 바다야.
이거도? 어디, 여기?
그렇지.
여기 더 튼튼하게 만들자. 우리가 아주 튼튼하게. 암냥.
너무 얇게도 말고
두껍게.
<gasps> 너무 두껍게도 말고.
야야야.
남의 손에 있는 건 뺏지 않아요.
여기도?
옳지. 거기도 맞지. 그거 섬.
여기도?
응, 반도도 만들고 섬도 만들고.
뽀약뽀약한 것도 좀 집어줘.
옳지. 자, 지역도 만들고.
아쳐.
지협. 산도 되었네. 너무 얇은, 이게 또 넓어지면 지협이 아니야.
여기 다리야?
다리처럼 좁게 보이는 지협.
마음대로?
구멍을 쏙
꼭
나무를 심어요.
심고. 나무야 잘 먹고 자라. 이건 뜯을 수 없어?
이것도 뜯을 수 있어. 잘 돌려서 빼. 옳지. 자, 하나 더.
난 이제 꽃,
꽃도 해.
내 꽃,
꽃은 여기다가 꽂아줄까?
응, 뜯어.
응.
이 뜯어줘.
이거 빼줘. 자.
내가 시범 보여줄게. 먼저 꽃에 구멍이 있는데 먼저 넣고, 그리고
고마워. 와, 이건 선인장 같다.
꾹 누르고 살살살
그러네. 오! 선인장! 그러면 여기, 호수 옆에다가 하나 여기다가 선인장도 하나 놓아줄까?
이렇게 하는 거야. 선인장.
바다에 그냥 던져놓을까? 해초로?
응.
섬이다. 아, 여기 군도다, 군도.
딱 좋네요.
그러면 우리 저기 물부터 먼저 만들자. 이거는 모자랄 것 같으니까
흠.
섞어. 섞어.
미안해.
괜찮아.
응.
노래라.
이걸 넣고 꾹 눌러서 살살살 돌려 빼는 거야.
자, 물.
내가 닦아주고 싶어.
그래, 섞어주세요.
아빠.
구멍 뚫어줘.
응. 우왕이랑 같이 섞으면?
잠깐만. 여기다가 놓고 연필로 끝에를 잡고.
근데 나는 이게 더 선인장 같아.
멋지지?
이거는 세우지 말자.
볼까?
뭐 이거는 선인장이 아니라.
하나만 할까? 두 개만 할까?
아, 그래.
그래, 물부터 하자.
아니, 네 개만 하자.
이제 물 섞어줬어?
아, 이거 두 개?
두 개 남아있는 거는 다 안 해도 돼.
응.
자, 그럼 반을 나누어서. 자, 너도
나도.
너는 넓은 곳에 해줘.
노엘이는 잘 어리니까.
엄마는 좁은 곳에 할게.
나도?
넓게 넓게 펴줘.
나 섞어?
여기다가 해. 아, 여기, 여기, 여기 안에. 자, 물을 모두 모두 막아요. 오! 라일이 반만 좀 뜯어줄래요? 너무 많다. 모자라, 이쪽이. 옳지. 여기다가도. 오. 자, 넓게 넓게 펼쳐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밀어줘. 오, 아주 말랑해서 잘 밀리네요. 우와, 파도 치는 것 같다. 야, 흰색이랑 섞으니까.
응.
적당히 섞으니까, 그지?
이게 바다야.
바다, 노엘이 바다도 넓게 넓게 펴줘.
그래야지 꽃을 넣어줄까?
어? 또?
꽃에 끼우는 걸 이걸로 넣어줄까?
그 자리는 좀 마련할까, 그러면? 딱. 우와, 파도 치는 거네, 노엘이는.
그리고 참을 여기 넣어.
물렁물렁. 응? 넣어.
넣고. 나도 두 개만 줘. 노엘이 두 개도 넣고. 한 개.
한 개 여기다가 좀 넣어줄래?
여기도
여기, 여기 하얀 자리에.
여기도 한 개 넣어주자.
됐니? 안 됐나?
이거 노엘아.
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두 개씩, 두 개씩.
이번에 두 개씩, 두 개씩, 두 개씩, 두 개씩.
이거는
남은 것도 있어.
이것도 남았다. 이거는 노안에 줄 거.
이거 꽂아요.
이거는
해협은 어디 있을까? 바다가 좁다.
해요.
해협. 그거는 막혀있지 않고 통과되는.
해요.
바다, 해, 해협.
해요.
땅지, 노엘이 가지고 있는 건 땅지, 지협. 바다가 좁다 아니고 땅지, 땅이 좁다.
지역.
땅지, 지협. 오케이. 얘는 반도, 반만 섬이다. 반도.
반도. 응.
여기, 여기 쑥 튀어나와 있는 반도. 많은 바닷물이 땅으로 쑥 옳지.
만. 내 차야.
쑥 한 번 하게 해줘. 오케이.